원장님 환자요.
어? 어린이 환자 아니었어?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치아방위대 박제현 원장입니다. 어렸을 때 유치 빼서 지붕에 던져보신 기억 있으시죠? 아니면은 실로 이 묶어가지고 문에다가 달아놓고 딱 당기면 이가 딱 빠지는 거. 저도 그렇게 했어요. 머리를 팡 친다든지. <laughs> 요즘 이제 많이 물어보죠. 집에서 이 유치를 빼도 되나요? 집에서 유치를 빼도 되는지 확실하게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서 뺐을 때 문제점이라고 하는 것들은 감염 문제도 있고, 도중에 이제 뿌리까지 안 나오고 뿌리가 남아있는 경우도 있고, 이래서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데, 솔직히 이제 그런 것들은 어떻게든 수습이 돼요. 수습이 되는데 제일 문제가 아직 뺄 때가 안 됐는데 빼버린다거나 빼면 안 되는 치아를 빼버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것들 때문에 그래도 치과에 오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, 이를 빼기 전에 이제 엑스레이를 찍어서 후속 영구치가 제대로 나와 있고 얼마 안 있으면 올라올 위치가 돼 있는지가 중요합니다. 보통 유치가 있으면 유치 뿌리를 영구치가 올라오면서 녹이면서 뿌리가 거의 없으니까 치아가 흔들리는 거거든요. 근데 요즘은 생각외로 후속 영구치가 없으신 분들이 많아요. 분들? 어린 아이들이 <laughs> 영구치가 없는 어린 아이들이 많아서 그럴 때는 유치를 최대한 오래 써야 합니다. 그런 분들은 엑스레이를 찍어서 영구치가 없을 때는 그 치아를 최대한 관리해서 오래 쓰도록 해줘야 되고, 너무 일찍 빼게 되면은 그 부분으로 치아들이 쓰러지거나 해서 나중에 치아가 틀어질 수가 있어요. 집에서 뽑는 것도 좋긴 한데요. 되도록이면 관리적인 측면에서 있어서 그래도 엑스레이 한번 찍어보고 선생님께서 아 이거 많이 흔들리면 그냥 빼셔도 돼요 하면은 그냥 빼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, 엑스레이로 꼭 검사는 해보시라는 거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